자, 안녕하세요. 이번엔 자신의 알코올 중독 문제, 그 다음 자기가 어떻게 중독에 빠졌으며 머릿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아주 자세하게 잘 알고 있는 분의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정말 조금의 생각만 좀 전환을 해보고 약간 한번 도전의식만 가지시면 단주 쉽게 성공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오로지 이분은 의지 문제가 아니라 그래 한번 해보자 이런 정도의 선택만 하셔도 이분은 얼마든지 쉽게 단주하실 분입니다. 한번 어떤 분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잦은 음주로 건강이 걱정된대요. 불면증, 우울증으로 술을 거의 매일 마신 지 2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자, 이분도 보시면은 자기가 불면증, 우울증 때문에 술을 마셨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잘못 알고 계셔서 그래요. 이미 술로 인해서 뇌가 망가지기 때문에 불면증이 오고 우울증이 오는 겁니다. 제발 이제 거꾸로 생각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요것만 제 말을 이해하고 믿어주셔도 이분은 단주 쉽게 해요. 자, 예전보다 더 많은 양을 마셔야 취하고 지금은 잠에 들려면 세네 병은 마셔야 될 정도예요. 자, 이게 뭔 얘기냐면은 이제는 알코올에 내성이 생겨가지고 알코올을 더 많이 먹지 않고선 잠이 안 온다는 얘기예요. 수면제도 똑같아요. 수면제도 자꾸 양을 늘려나가야지만 잠을 자게 되거든요. 똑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술이 수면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 술은 뇌를 기절시키는 약물이지 편안하게 잠을 재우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들은 자, 술 한 잔 먹고 푹 자면 피곤이 풀리고 스트레스가 풀릴 거야 라는 이 말을 수천 번 수만 번 듣고 또 거꾸로 후배들한테 똑같은 거짓말을 계속 반복해 오기 때문에 그게 진짜인 줄 우리는 세뇌당한 거예요. 근데 그거 거짓말입니다. 알코올은 심장 박동수를 빨리 뛰게 하고 뇌파를 흥분시켜서 잠을 못 재우게 하는 약물이에요. 근데 많이 먹어버리면은 뇌가 취함과 동시에 기절을 하게 됩니다. 다운이 돼요. 시스템 다운되는 겁니다. 컴퓨터 사양 낮은 컴퓨터 가지고 막 아주 힘든 작업을 막 시키면은 컴퓨터 CPU 열이 올라가가지고 너무 열받으면 나중에 컴퓨터 다운되죠. 아무 키도 안 먹게 됩니다. 똑같은 거예요. 술이 너무 많은 양이 들어가게 되면 그냥 기분 좋고 약간 흥분되고 기분 좋은 그 정도가 아니라 너무 올라가게 되면 뇌파가 너무 올라가면서 이제 다운이 됩니다. 그게 쓰러져 자는 거거든요. 정확하게만 자는 게 아니라 기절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우리는 푹 잤다라고 잘못된 표현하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진짜 푹 잤는지. 술을 먹고 자면요, 기껏해야 한 4시간? 5시간밖에 못 자요. 한 새벽 한 5시, 6시 되면 저절로 깨게 됩니다. 왜냐고요? 컴퓨터도 다운됐을 때 가만 놔두면은 저절로 열이 설설 떨어지잖아요. 그럼 어느 순간부터 다시 윙하고 작동돼요. 그게 사람이 깨어나는 거예요. 한 4, 5시간 자다 보면은 윙하고 일어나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잠을 못 자요, 또. 그게 깊이 자는 건가요? 아니에요.
술을 마셨기 때문에 불면증이 온 겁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입증하냐고요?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듣고 세뇌되어 온 완전히 철떡같이 믿고 있는 그 말이 거짓이라는 걸 어떻게 입증하냐고요? 간단해요. 한 3주? 3주면 뭐 100%고요. 빠른 사람들은 한 1, 2주? 아니, 일주일은 너무, 그건 알코올 해독 한약을 복용했을 때 일주일만이고, 알코올 해독 한약을 복용하지 않은 상태로 그냥 어거지 깡으로 그냥 술을 안 먹어버린다면 2주에서 3주 정도 지나면은 누구나 잠을 잘 자게 됩니다. 아, 조금 너무 과하다 표현되면 제가 3주로 좀 줄이게 <laughs> 늘려버릴게요. 알코올 해독 한약을 복용하면서 술 끊잖아요. 그럼 1, 2주면요, 누구나 잠을 잘 자게 됩니다. 이게 입증한 거 아니에요? 술을 끊어야지. 그 다음에 머릿속에 그 쩔어있는 알코올의 독성물질, 잠을 못 자게 하는 그 물질을 빼버려야지 잠을 정상적으로 잘 자게 되는 게 진실이에요. 한번 확인을 해보라니까요. 말로 듣고 듣고 누구 말이 맞는지 판단하지 마시고, 어차피 거짓말이니까 다 술 한잔 먹고 푹 자면 피곤 풀린데 다 거짓말이니까 또 제 말이 진실인지도 못 믿잖아요. 그러니까 말로 확인하지 말고 자기가 직접 해보란 말이에요. 그게 가장 정확한 거 아니에요? 거짓말 아니고 한약을 2주 정도만 마시고 술을 끊어보세요. 아주 아주 잘 자게 되고요. 보통 8시간씩 통잠을 자게 됩니다. 중간에 깨지도 않아요. 깼다 하더라도 금방 바로 잠이 들어요. 화장실 갔다 와더라도 바로 잠이 들어요. 이거는 보통 사람들도 그래요. 알코올 중독 아닌 저도 가끔가다 화장실 갈 때 깨서 소변 보고 와요. 하지만 누우면 바로 잠들죠. 그건 정상인입니다. 근데 알코올 중독자는 그게 아니라 중간에 깨고 나면 잠이 안 와요. 잠들려면 한참 걸립니다. 초기인 환자들도 한참 걸리지만 중증 환자들은 자다 깨면 잠이 안 와가지고 베란다 왔다 갔다 하고 담배 피러 다니고 테레비 켜고 테레비 보다가 그것도 안 되면 술 한잔 먹고 다시 기절합니다. 이게 중증 환자들이거든요. 이렇게 되기 전에 한 번만 제 말을 믿어보시고 술을 한 끊어보고, 알코올 이미 끊은 데서 바로 술 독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술 하루 이틀 끊었다 해서 머릿속에 있는 독성이 다 빠진다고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한 몇 달 머물러요. 40일 이상 머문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술을 끊고 알코올 해독 한약으로 빠르게 이거를 빨리 해독시켜버리게 되면은 1, 2주 안에 정말 단잠을 잡니다. 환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표현해요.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단잠을 잤다. 잠이 이렇게 달콤한지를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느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것만큼 정확한 표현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꿈을 안 꾼다 그러고 통잠 잔다 그러고 본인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아침에 일찍 깬대요. 근데 일찍 깬다는 말이 뭐냐면은 술 마실 때처럼 새벽 한두 시에 자가지고 새벽 4, 5시 깬다는 게 아니고 9시 뉴스도 다 못 보고 졸아요. 이렇게 소파에서 존다 그러고요. 그럼 들어가서 자라고 이제 가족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럼 한 10시부터 잠들어서 11시, 10시부터 잠들어서 한 6시 정도, 8시간 자잖아요. 6시면 되면 저절로 눈이 떠지고 개운하대요, 아침이.
그리고 일상생활 완벽하게 하고 대신에 6시에 깼기 때문에 점심 먹고 나면 <laughs> 졸린다 그래요. 그건 뭐 당연한 거죠. 그럴 때 한 20분 정도 눈만 감고 엎드려 계시든 누워 계시든 하여간 눈만 감고 쉬셔도 오후 일은 다 하실 수 있거든요. 그때 커피 드시면 안 돼요. 잠 쫓는다고. 그 커피 드시면 커피가 오히려 또 술을 유발하거든요. 커피 드시지 마시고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지금 이 정말 중요한 얘기가 이분이 다 이 글 속에 벌써 두 줄에 벌써 다 나왔어요. 자, 잠을 못 자니 술 마시고 수면제 먹은 적도 있고 여기저기 아파서 술 먹고 위장약 <laughs> 먹고 인후염약 먹고 진통제 등 약도 같이 먹은 적 여러 번 있고요. 그런데도 술을 참기가 너무 힘들고 술 없이 자면 식은땀 뻘뻘 흘리고 뜬 잠을 자요. 자, 보세요. 수면제 먹어도 안 된다니까. 수면제, 진정제 이런 거로 치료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알코올 중독은 알코올이라는 약물이 머릿속에 떡이 적을 정도로 쩔어 있는 건데 그 약물의 부작용으로 나타나는 게 불면증, 우울증, 무기력, 자포자기, 뭐 손떨림, 식은땀, 불안, 공포증, 공황장애, 뭐 망상증 이런 거거든요. 그 약물에 의한 가짜 증상이에요. 가짜 감정이에요. 이거를 어거지로 억누른 수면제, 진정제, 뭐 이런 항우울제 이런 걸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원인 물질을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양약으로는 개발돼 있지 않아서 없습니다. 한약으로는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많은 양약들은 다 사실은 천연 자원에서 나온 그 한약에서 추출한 그런 약재들이에요. 아스피린이 뭐예요? 버드나무예요, 버드나무. 버드나무에서 추출한 게 아스피린이에요. 그 다음에 요즘 무슨 관절염 약으로 쓰는 뭐지? 뭐 있더라? 이름 스티아린가? 스티아린, 뭐 스로 시작되는 게 있는데 그 관절염 약도 어디서 나온 거냐면 그것도 한약이고요. 그 요즘 위장병 약으로 쓰는 것도 그건 쑥에서 나온 거고요. 다 일반 한약재에서 약 성분을 추출해서 이렇게 막 먹기 쉽게 만든 게 양약이에요. 그러니까 알코올 해도 한약은 있는데 한약에서 그 성분을 추출해서 만든 양약이 없을 뿐이지 한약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 복용하면 이 모든 증상이 다 사라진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거짓말이 아니고요. 알코올 중독 같은데 저도 이런 제가 문제인 거 압니다. 안다고 했네. 안다고 했는데 왜 치료를 안 할까요? 간단합니다. 약이 없다라고 배웠기 때문이에요. 그건 양약에서 없다는 얘기지 한약은 있습니다. 아셨어요? 그러니 약이 없다 했으니까 치료를 포기하지 하지 마시고 아, 양약에는 없다는 얘기지 한약에는 있구나라고 아시고 믿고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 머리 위로 연락하셔서 치료 받으십시오. 이런 분들은. 자, 원래는 살고 싶은 생각이 없어 대수롭지 않다고 생각하다가 이 지금 자포자기 의욕, 무의욕이잖아요. 이거 다 누가 만든 감정인 줄 아세요? 머릿속에 그놈이 계속 아, 자포자기 해라, 의욕을 상실시켜줄게 내가, 아, 그러니 너는 계속 술이나 처마셔라 라고 머릿속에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알코올의 약리작용입니다. 그러니 자기 진짜 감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놈만 쫓아내면은 이런 살고 싶지 않은 생각, 무의욕, 자포자기 다 사라지게 돼요. 좀 믿어주세요. 예?
근래 좋은 사람 만나서 다시 살고 싶다는 생각이 요즘 문득 생각이 드는데 요즘 문득 걱정이 되네요. 저도 모르게 술에 관련된 질병이 걸렸을까 봐 초기라 모르는 거 아닐까 이런 무서움에 요즘 잠도 못 자요. 뭐 검사 받아봤는데 검사는 다 멀쩡하대요. 당연하죠. 검사 받기 전에 한 1, 2주는 술을 끊고 갔을 테니까. 모든 환자들 다 그렇습니다. 여기 뭐라 나왔냐면은 그런데 저란 모질이는 검사 받고 멀쩡하단 핑계로 계속 또 술을 <laughs> 마셨죠. 예, 이게 이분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알코올 환자 다 이래요. 뭐냐면은 검사 받기 전에 1, 2주 동안 술을 끊고 가거든요. 밥도 먹고 가면서 몸 만들어서 가요. <laughs> 그게 다 정상으로 나오죠. 그거 봐라, 알코올 중독자들은 다 뭐 간이 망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데 나는 멀쩡하잖아. 또 의사분들이 그걸 모르고요. 의사분들도 몰라요. 이분이 알코올 중독이라고 말을 하기 전에는, 환자가 말을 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모르는 상태에서 검사 결과 정상으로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 남들보다 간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주거든요. 그러니 환자는 뭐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싸라비야! 그날부터 또 들이붓는 거예요. 그 의사분들도 알코올 중독이 아닌지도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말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다른 사람들도 뭐 간이 아주 좋네 이 말을 해주기 때문에 알코올 중독 환자들은 속으로 씨 웃고 가서 다음날부터 더 퍼마시는 겁니다. 이분도 지금 똑같이 그런 거예요. 자, 대장 내시경은 5년 됐고요. 술을 매일 마시니 변 상태는 항상 안 좋고요. 2년간 안 좋아졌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저저저 뭐 얘기 쭉 나왔는데 뭐 별 얘기 없고요. 정신과 병력이 있어서 매일 이런 걱정을 사서 하는 편이다. 뭐 우울증, 무기력, 여기 나오잖아요. 우울증, 무기력, 불면증, 공황장애 겪고 있다. 이거 다 알코올에 의한 부작용일 뿐이지 원래 이분이 따로 갖고 있는 질병이 아니라고 제가 계속 얘기합니다. <laughs> 별개가 아니고요. 알코올에 의해서 나타난 결과물일 뿐이에요. 그래서 알코올만 끊어버리고 이미 쌓여있는 알코올의 독성물질을 제거하는 알코올 해독제 복용하면 이 결과들이 저절로 사라져요. 그래서 저희가 쓰는 알코올 해독 한약에는 수면제, 진정제, 뭐 우울증 약이라든가 뭐 이런 약들 하나도 없어요. 그냥 오로지 알코올 해독 성분의 한약만 쓸 뿐입니다. 몸 안에 독소를 빼는 약제들을 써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 몸 안에 해독 시스템이 존재하거든요. 그 해독 시스템을 활성화 확 시켜버려요. 그래서 온몸에 있는 다른 독소들을 다 빼는 과정에서 알코올도 덩달아 빠져나가는 <laughs> 겁니다. 그래서 알코올 중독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온몸에 있는 독성을 다 빼는 약이에요. 그래서 다른 질병까지 덩달아 낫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고혈압, 당뇨병까지 낫는 경우가 허다해요. 허다해. 그러니 그냥 이분은 저한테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할게요. 그냥 한 달만 저한테 속아보세요. 한 달만 약을 그냥 속아본다는 생각으로 한 달 약값을 써보세요. 그리고 한 달 뒤에 판단하세요. 야, 이거 가치 있구나 없는구나. 야, 이참에 술을 끊어볼만 하겠다 하고 끊을 것인지 말 것인지 그때 결정하세요.
이분이 뭐 한 달 약값을 그거 아까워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건강은 보너스로 챙기게 될 테니까. 일부러 그만한 돈을 들여서 건강을 챙기려고 하셔도 건강에 좋은 걸 막 먹어도 이 한약값만큼의 효과가 나지 않을 겁니다. 제가 보장하겠습니다. 그거는. 잘 이해가 그래도 안 되시면 제 머리 위에 있는 곳에 홈페이지, 블로그, 유튜브를 좀 많이 보시고요. 뭐 한번 한 달 속아보세요. 저는 이분한테 대놓고 얘기합니다. 한 달 그냥 속으세요. 한 달 뒤에 속았으면 저한테 욕하러 오세요. 그냥. 네, 감사합니다.